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북 증평군 증평읍에 사는 칠십삼 세 김유홍이라고 합니다. 저의 어린 시절은 매우 가난해서 어머님이 식당을 운영하시며 근근히 생활했기 때문에 좋은 추억보다는 매우 어려웠던, 힘들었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식당을 운영하시던 어머님이 식당 운영이 어려워지면서 저희는 모두 이모님 댁에 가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이모님 댁에는 이모님, 우리 이종 사촌들 네 명과 저희 형제들 네 명, 여덟 명이 한 집에서 힘들게 살았습니다. 연수원 근무할 적에는 매우 즐거웠습니다. 동료들은 물론 상사들과 또 잘 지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고, 특히 퇴근 후에는 동료들과 어울려 당구를 친다든지 소주를 한 잔씩 한다든지 하며 매우 즐겁게 지냈습니다. 연수원에서 한 십여 년 근무를 했는데 어느 날 충북 증평으로 발령이 나게 되었습니다. 증평은 처음 온 지역이라 발령받아 와보니 증평 역시 살기 좋은 곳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 파크 골프를 함께 치며 운동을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시간은 건강뿐 아니라 친밀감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해주며 더욱 소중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과 함께 앞으로 즐거운 시간을 계속 보낼 예정입니다.